우선은 병원에서 이렇게 조리원 입원 시 준비하라고 안내문을 주시거든요. 세면도구부터 준비할 건데요. 우선 수건 4개를 준비할 거예요. 이렇게 수건 4개만 들어가도 꽉 차는데요. 그 다음에 이제 비누, 샴푸, 린스를 준비해야 되는데 저는 일리온 세라마이드 아토 버블 워시 앤 샴푸 이거 하나만 가져갈 거예요. 이게 샴푸 겸용 바디워시도 다 되는 거거든요. 자극 없이 쓸 수 있다고 해서 벌써 한 2통째 쓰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치약 칫솔 세트는 여행용 양치 세트 가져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져갈 것들은 제가 세안할 때 쓰고 바를 때 쓰는 건데요. 제가 쓰고 있는 닥터자르트 세럼이랑 수분크림인데요. 그 다음에 이건 폼 클렌징. 이거는 한 5년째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. 이거는 작년에 산 아이크림. 혹시 몰라서 가져가는 샘플들. 그 다음에 저는 원래 팩을 원체 하지 않는데 혼자 있기 무료할까봐 팩을 좀 준비해봤어요. 뭐 집에서도 이거 지금 한 1년 넘게 방치해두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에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샘플로 받은 손소독제인데요. 청결을 위해서 가져가려고 합니다. 추가적으로 세안할 때 필요한 머리띠랑 머리끈 2개, 튼살크림 샘플 가져갈 예정입니다. 지금은 버츠비를 쓰고 있는데 거의 다 써가지고 우선은 이 샘플로 가져가려 합니다. 그래서 당장 필요한 세안 제품, 스킨 로션 같은 것들은 이 펭수 파우치에 담았어요. 요거는 저번에 동원 참치 캔 행사할 때 무료로 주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얻어왔습니다. 나머지 바디워시, 샴푸나 팩은 이 봉지 안에 넣어줬어요. 그 다음에 팬티 3개랑 양말 4개 가져갑니다. 따로 수면 양말은 덥다 그래가지고 안 가져가려고요. 그 다음에 제 다리를 따뜻하게 보호해줄 레깅스 하나 가져갑니다. 이거는 병원에서 처방해준 압박 스타킹이고요. 이거는 제가 약국에서 산 건데 의료기기라고 써져 있는 걸 샀어요. 보성 손목 겸용 보호대라고 해서 블로그나 카페를 보니까 의료기기라고 써져 있는 보호대를 사라고 해서 하나에 9,000원을 주고 샀습니다. 하나씩 들어있고 총 18,000원 들었어요. 이렇게 껴보면은 이런 느낌 납니다. 이렇게 쭉 당겨서 이렇게 손목을 보호할 수 있어요. 청소기를 밀 때나 화장실 청소할 때, 그다음에 설거지 할 때 굉장히 지금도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속옷 제품을 이렇게 다 챙겼고 수유브라는 아직 제가 구입을 하지 못했어요. 뭘 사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다음에 제 사이즈도 어떻게 될지 몰라서 좀 더 검색을 한 다음에 사려고요. 벌써 이렇게 한 칸이 찼네요.
그 다음엔 이제 아기 물품을 넣을 건데요. 조리원에서 가지고 오라고 한 아기 물품은 가제손 수건 10장이랑 이거는 각티슈, 그리고 이거는 베베숲 아기 물티슈예요. 그래서 아기 물품은 이렇게 세 가지 가져갑니다. 그 다음으로는 수유 패드랑 생리대를 챙길 건데요. 수유 패드는 마더케이 프리미엄 밤부 수유 패드 요거를 챙겼고요. 박스째 가져가기 너무 커서 좀 소분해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생리대. 병원에서도 기본적으로 오로패드, 산모 오로패드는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대형 10개, 중형 10개, 팬티라이너 10개 이렇게 준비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지난번에 하기스에서 하기스 허그 박스로 받은 샘플이에요. 맘스 안심 팬티랑 밴드 스타일 패드 이렇게 두 개도 추가로 가져갑니다. 그 외에 제가 필요하다고 챙겨야 될 부분이 이제 영양제랑 마스크, 텀블러, 빨대, 그다음에 마이비데, 그다음에 종이컵, 충전기 이렇게 있는데요. 당연히 병원 안에서도 마스크를 껴야 되니까 이렇게 챙길 거고요. 그리고 저는 1인실 병실을 쓰지 않고 다인실을 쓸 수도 있기 때문에 1인실을 쓰면은 뭐 이어폰 없어도 상관없는데 다인실을 쓰면 음악을 듣거나 유튜브 볼 때 이어폰이 필요하니까 가져가려고요. 그리고 이거는 텀블러고요. 좀 씻기 쉬운 걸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서 이걸 준비해봤습니다. 이거는 종이컵 10개, 립밤. 병실이나 조리원 안이 건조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립밤을 챙겼습니다. 어떻게 보면 좀 간단한 출산 가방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. 그러면 전 다음에 뵙겠습니다. 빠잉!